임대라는 단어 자체가 정말 소름 끼칠 정도로 무거울 때가 있어요. 누군가의 삶이, 평생의 삶이 달려있을 수도 있고 전 재산이 또 달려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그런 공간들이 사라지지 않았으면 좋겠거든요. 전국을 여행을 하다 보니까 대전 대흥동만큼 매력적인 동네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자원들을 우리가 이야기로 잘 풀어낸다면 정말 다양하게 살아가고 있다고 재밌게 표현할 수 있는 동네였는데 지금은 많이 사라졌죠. 많은 분들이 떠나갔고 임대차보호법 보호 안에서 보호받지 못하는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임차료를 계약 시마다 5%까지 인상을 할 수 있는데 30%, 40%씩 임차료를 올리는 팀들도 생겨났고요. 그래서 무언가의 프로젝트나 뭔가를 할 때 지속 가능성을 보장받지 못하는 동네가 되어버렸어요.
이렇게 떠난다고 하니까 사실은 제가 이제 생각하는 이 동네에 대한 풍경 자체가 좀 이렇게 변화되는 그런 기분이에요. 네, 약간 퍼즐이 이렇게 다른 게 와서 다시 끼워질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그렇습니다. 좀 많이 좀 구멍이 난 기분이 많이 듭니다.
흔히 젠트리피케이션이라고 하면은 상권이 활성화되면서 임대료도 같이 올라가는 이런 현상이 있는데요.
대흥동 같은 경우에는 상권은 여전히 침체되어 있는데 그 도시재생이나 원도심 활성화라고 하는 정책에 대한 막연한 기대 때문에 임대료만 끊임없이 올라가는 이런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위 이런 관에서의 좀 잘못된 정책 추진이 젠트리피케이션을 불러일으킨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현상들을 사실 최근에는 관트리피케이션이라고까지 표현하면서 좀 지역에서 좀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왜 사랑은 이렇게 두려운지, 그런데 왜 하늘은 맑고 높은지, 왜 하루도 그댈 잊을 수 없는 건지, 그 누구도 내게 일러주지 않았네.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는 대흥동이 무서운 거죠. 그래서 천천히 변화하더라도 더 천천히 변화할 수 있도록 저희는 지키려고 좀 다양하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동네 전체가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는 것에서 저희가 과연 동네를 살리기 위해서, 지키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다가 공간 하나를, 건물을 매입을 해야 된다. 정말 말 그대로 건물주가 되어야만 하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조금 더 확장을 해서 공간을, 여러 개의 공간을 우리가 다수의 힘을 모아서 매입을 하고 그 안에 더 많은 청년들이 지역을 떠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플랫폼 역할을 좀 해보자라는 생각을 했고요. 동네라는 어떤 마을 단위라는 측면에서는 사용자가 훨씬 더 존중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을을 지키기 위해서 다양한 어떤 정책이 지금 들어가고 있지만 훨씬 더 깊게 고민하고 더 멀리 내다볼 수 있는 정책들이 지금 대흥동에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유명무실한 상가임대차 보호법, 천정부지로 오르는 임대료, 거기에 부동산 투자 입김까지 더해 임대라는 단어가 두렵다는 청년들과 문화예술가들은 오늘도 둥지를 잃고 대흥동을 떠납니다.
젠트리피케이션을 막기 위한 청년들의 시민자산화 프로젝트, 시사플러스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사플러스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